안녕하세요. 음악이보인다 김진아입니다. 오늘 공부할 내용은 세로줄과 마디입니다. 지난 시간 박자와도 연결되는 내용이고요. 비교적 간단한 내용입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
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음표만 나열하면 셈여림을 확실히 구분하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센박, 즉 강박의 직전에 세로로 줄을 그어서 구분하는데요. 이것을 세로줄, 영어로는 bar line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이 세로줄과 세로줄 사이를 마디라고 부르는 거죠. 그리고 두 줄로 그어진 double bar line, 겹 세로줄도 있습니다. 이 아이는 곡의 일부분이 끝날 때 혹은 박자나 조가 바뀔 때 사용을 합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겹 세로줄 중에서도 끝 세로줄이라고 따로 이름이 붙어 있는데요. 뒤에 있는 줄이 좀 더 두껍죠? 이 아이는 곡이 끝날 때나 도돌이표 등에서 사용이 됩니다. 마디에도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. 바로 갖춘 마디와 못 갖춘 마디가 그것입니다. 먼저 갖춘 마디는 이렇게 한 마디 안에 정해진 박이 다 들어있는 경우를 말하고요. 셋내기라고도 합니다. 세로줄이 강박 직전에 그어진다고 했으니까 갖춘 마디는 당연히 강박으로 시작하겠죠. 그리고 못 갖춘 마디는 한 마디 안에 정해진 박이 다 있지 않고 모자라는 경우입니다. 여린내기라고도 하고 약박으로 시작을 합니다. 이 못 갖춘 마디는 시작할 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끝에도 있는데요. 보통 이 첫 마디와 끝마디를 합치면 정해진 한 마디 안에 그 박이 다 채워지게 됩니다.
오늘 수업은 아쉽지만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는 도돌이표와 여러 가지 기호나 표시에 의한 반복에 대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